시작. 지우고
11, 14, 12, 14.
또 그 두 번 가는 것도 좋지만 13 더하기 1이 뭐예요?
13 더하기
1.
14.
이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이건 13 더하기 1에서 14 나오면 하나 더 가서 쓰면 되잖아. 13, 14, 15 하는 것보다 여기다 1 더하면 11인데 하나 더 가서 12.
10, 11, 12.
11 했잖아. 1 더하면 11이죠?
네.
그래서 더하기는 한 번 더 가는 거니까 11 다음에 11을 딱 쓰면 되고. 응? 여기도 15 더하기 1이 뭐예요?
15 더하기 1이
맨날 한 거잖아. 100번도 더 했잖아.
네.
15 더하기 1이 뭐예요?
16.
그럼 16 다음에 17 딱 쓰면 되잖아. 그거를 할 때마다 15, 16, 17, 16, 17 막 정신없이 세지 말고. 여기 속으로 해보세요. 시작. 세지 말고 해보라니까. 또 더하기 1을 생각해서 한 번 더 가는 걸로 해보세요. 15 더하기 1은 뭐예요?
15 더하기 1은 16이요.
그럼 걔는 뭐예요? 16에서 하나 간 거 써야지. 더하기는 더하기 1에서 한 번 더 간 거니까. 아니, 15 더하기 1이 16이라며.
네.
그 다음에 걸 써야지. 16 다음 거를. 또 13 더하기 1은 뭐예요?
13 더하기 1은 14.
14에서 하나 더 가면 또 14 더하기 1은
15.
그 다음에 얼마나 쉬워. 18 더하기 1은
19.
19. 그 다음에 뭐예요? 또 16 더하기 1은
17.
그 다음 뭐예요? 더하기 1에서 하나 더 가는 거는 게 최고 쉬운 거예요.
네.
2 더하기 2는 보자마자 딱 생각나겠네. 또.